안녕하세요. 자동차만 이십사 년 렌트, 리스, 할부, 중고차, 수출까지 다 해본 육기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지금까지 수천 건 계약을 하면서 꼭 강조하는 자동차 계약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구매 목적입니다. 출퇴근용인지 업무용인지 가족 나들이용인지에 따라 선택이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 장기 렌트는 초기 비용이 적고 유지관리가 편리한 반면 차량을 오래 보유할 계획이라면 할부나 일시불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총 비용입니다. 계약서에는 월 납입금만 보이지만 보험료, 자동차세, 소모품 교체 비용까지 합쳐서 삼 년, 사 년, 오 년 기준으로 총 얼마가 나가는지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. 이걸 빼먹으면 계약, 계약 후 부담이 확 늘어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차량 상태 점검입니다. 신차는 옵션 누락이나 외관 스크래치 확인, 중고차는 주행거리, 사고 이력, 정비 이력이 필수입니다. 특히 중고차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반드시 받아보셔야 합니다. 네 번째는 계약 조건입니다. 장기렌트 리스는 중도 해지 수수료, 보험 가입 조건, 운행 제한 거리를 확인하셔야 합니다. 할부는 금리와 상환 조건 등을 꼭 체크하시고 계약서에 없는 말은 절대 믿지 마세요. 반드시 문서로 남기셔야 합니다. 다섯째는 판매자 신뢰도입니다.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거래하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해결이 됩니다. 저 역시 이십사 년간 고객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해왔습니다. 자동차의 계약은 단순히 차를 사는 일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 함께할 동반자를 선택하는 일입니다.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면 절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장기 렌트와 리스 뭐가 더 유리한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